뜰 거예요 이제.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박훈입니다. 쫑국이랑 은옥 씨가 지금 만났어요. 보세요. 쫑국이가 조금 언 것 같은데 인사 한 번씩 하시죠. 예, 얘가 쫑국이에요.
예, 안녕하세요.
어, 여기 분이 은옥 씨. 예.
안녕하세요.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
<laughs> 아니 둘이 잘 어울려.
어. 어, 제가 지금
긴장했어.
야, 떨지 마. 어, 뭐, 이거 된 거야? 야, 야, 떨지 마, 쫑국아.
아, 형 왜 이렇게 떨어요? 에? 떨지 마요.
어, 떨지 마.
예.
저쪽에 똥 싸고 다니는 쫑국입니다.
야, 순식간에 이백 명 됐어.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쪽점형 쑥스러운 듯. <laughs>
지금, 지금 조금 긴장했어.
미인한테 강한 남자 쫑국님 가자.
유부녀도
본론은 끝까지 가서 봐야 돼. 끝까지.
이미지가.
아, 닮았어요?
이미지가?
네.
어딜 저하고 제가 더 낫죠.
그러니까 말이야.
쫑국님 졌어.
소리를 줄여.
너무 쫄았대잖아.
사람들이 은옥
쫑국이가 평상시에 쫑국이가 아닙니다, 지금. 아, 장탄님.
주변에 사람이 있으니까 이게 피해가 갈까봐 동생들이 좀 들어가면은
아.
<laughs> 그런 거 안 보여.
앞뒤 앞, 앞뒤 안 지니까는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아직 이게 안 들어갔어.
은옥 씨의 미모에, 미모에 반해서 얼굴을 못 보고 있는구나.
합방시키?
아 근데 시집 갔대잖아.
아니.
아유, 갔대잖아. 아유, 인절미 좀 먹어볼까 했는데 인절미는 님이
인절미는 뭐야? 맨날 인절미라는 나오는 그, 그 딸이 뭐야?
인절미가 뭔 뜻?
인절미가 뭐긴 뭐야, 떡이지 떡.
어.
아유, 어떻게 조질 수도 없고 이거. 아유, 아유, 조지고는 싶은데. 아유, 아유. 좀만 기다려. 이게 좀, 좀 더 들어가면 이제 또 풀려져.
두두둑 두두둑. 저기 밖에 앰뷸런스도 세워놨어요. 쫑국님이 드세요.
쫑국이가 기-, 긴장을 많이 했네, 쫑국이가.
긴장은 어느 정도 풀렸어요.
아, 이제 요, 처음에 왔을 때는 똑바로 쳐다보지 못하더라고요, 은옥 씨를. 미모에 반해가지고, 야, 좋아가지고 웃는 거 봐, 좋아가지고.
왜 피하세요? 아니, 왜 피하세요? 눈을 좀. <laughs>
여자한테 긴장되는 것보다 이렇게 방송이 되는 거를 이렇게.
솔직히 말하세요.
내가 너한테 너무 많이 하잖아. 아유, 야, 야, 아유, 학고비한테 내가 씨야, 아유.
쫑국님 헤어스타일을 내가 좀 바꿔드리고 싶어.
오, 머리 잘해요.
아, 한번 가.
아, 그럼 오세요. 내일이라도 오세요.
공짜로?
아, 공짜로 해줄게요. 공짜로 해드릴게요.
야, 쫑국이 좋아하네.
싫다는 말 안 하네, 형님. 그게 아니라 저거 떨쳐보내야지. 야, 야, 저거 떨쳐보내고 나랑 둘이 그냥 어? 알콩달콩. 아 근데 은옥 씨가 저, 저 홍진영 닮았네. 그러니까.
저미, 승진이 형. 삼십 대에는 보아. 머리 묶었을 때.
아유, 님이 그건 오바다. 아유, 야, 넌, 야.
조영남보단 낫죠.
우리도 너가.
방송에서 티격태격 하잖아.
어, 어, 아, 그래? 아, 네, 그럼 호랑이가 막
음.
야, 저거 버려. 저거 버리고 나랑 잘 살자.
저분이 좀 은옥아, 너 머리 한 번만 넘겨주래.
어, 뭐
너무 멋있대.
우리한테는 변단 아니잖아.
그럼, 그럼.
음, 그러니까 저 제가 제가 홍영을
쫑국이 많이 꺾였네.
완전 오징어 돼갖고 야 이거
아, 근데 진짜 좋으세요. 어, 성격도 좋고. 딱 뵈니까 아, 너무 근데 편하고 좋으신데요?
딱 봤는데 마음에 들더라고. 아유, 아유, 만취내려면 까든 말든 몰라.
딱 마음에 들었는데.
아니 근데 사람이 되게 좋아요. 말씀하신 전 좀 싸가지가 없는
아유, 쫑국이가 감 좋지.
아유, 나.
편이에요. 오, 막 공사를 못 펼치다.
오늘 야.
아유, 야, 냄비가 니는 것도 안 먹는데 니가 야, 이런 족 같은 거야.
아,
야, 너 씨발야.
오빠 정답을 들어라.
형은 학고비로 그런 거야?
아,
야, 너나 처먹어.
역시 쫑국이 짱.
야. 이것들이,
쓰러진다, 쓰러진다.
아니 근데 왜 안 돼?
이것들이 씨발 나한테 사기를 쳤구나, 이것들이.
야.
어? 야, 홍진영은 니임이 무슨 홍진영이야, 니임이 네가. 아유, 야,
은옥, 은옥이 언니 이쁘다는데 왜 다.
아니 쫑국이가 술이 취했어요.
야, 은옥이 남편 너, 너 몇 살이냐?
마흔세 살이에요.
야, 이런 족 같은 게 이거.
마흔세 살.
아유, 야, 야, 헤어져.
야,
헤어져, 헤어져. 야, 형이 책임질게.
사람들이 왜 이렇게 욕을 왜 그렇게 하니?
아우.
두 번째는 머리 꾸댕이 잡고 싸울 것 같아요, 저랑.
아,
아, 결론은 오늘은 누구의 승인가요? 나의 승이라고 다
일승은 그럼 일승은
야, 야, 야.
오는데? <laughs> 오빠 졌어.
일승인데 뭐.
구십구 대 일이지, 구십구 대 일.
<laughs> 오빠 한번
구십구 대 일.
일승이야 뭐.
쳐요. 어, 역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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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는 포기해.
쫑국님.
너 포기해. 야, 야.
맞아.
안녕하세요.
근데, 어, 알았어.
아유, 화이팅입니다.
야, 형이야.
아유, 팬입니다.
야, 야,
아유, 팬입니다.
팬이래요. 팬이래.
야, 은옥, 야, 은옥이 포기해라.
은옥이 남편이세요. 은옥 씨 남편.
아유, 팬입니다.
자, 여기서 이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보여줘야지 화면을.
봐야지.
성아빠!
아유, 점수를 체크를 못하는 거지, 쟤네들이.
뭐 할까?
아니 은호가 너한테 신청곡 한대.
야, 이거 니, 야.
어, 어, 신청곡?
뭐, 뭐, 뭐?
홍진영의 사랑의 빠떼, 빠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랑의
그래.
노래.
자,
내가, 야, 오빠가 너한테 까이겠냐, 니음이.
오빠 했다고 얘기해 그냥 끝내.
야, 저, 저, 쫑국이가 힘을 못 쓰는데
아우 야.
슬퍼지게 하기 전에.
슬퍼지게 뭐라.
아, 슬퍼지려 하기 전에?
응, 응. 쿨
어,
알았어.
쿨.
그거 언제 또 노래야?
아.
뭐랬잖아? 아니 너 원래 뭐했어? 예!
와!
홍지 아빠!
아, 정국이 형 나이스!
Talk about, talk about.
어, 코코밥.
야, 쫑국이 술 취했냐? 아니지. 어, 어, 어.
쫑국이 오빠 술 취했는데 나보고 이혼하래 계속.
응.
사랑보다 깊은 상처 하실 거예요?
이쁘다고.
아직까지 즐기는 거 아니야 지금?
구경이에요. 쫑국이 운다 울어.
저한테
야,
나도 어떻게
오늘 그 쫑국이랑 은옥 씨랑 그 잘 한번 만들었어요. 쫑국이 그 여러분들 이렇게 동네, 동네 동생인데 어, 쫑국이가 이제 이쪽 저쪽에 가서 많이 똥을 싸고 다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쫑국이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주려고 이렇게 한번 불렀어요. 그리고 또 쫑국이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은 은옥 씨라고 생각을 해서 즐거우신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근데 은옥 씨가 이뻐.
어, 저 은옥 씨 남편이 앞에 있는데 그냥 막 대시하고 있어요. 대시. 은옥 씨 남편 처음 봤는데 그냥 막 그냥 나, 나, 어, 이혼시키려고 그래요.
뭐래? 이혼시키려고 그러잖아.
좀 이혼시키려고. 쫑국이가 지좀 싸우나 봐요.
안녕하세요. 파혼 전문가 파혼
이쪽으로 이쪽으로 얘기해야 돼.
아니 그쪽을 보, 아니
김종국입니다. 아유, 예,
쫑국아 여기다 이쪽에다 얘기해야 돼.
그쪽을 보면 이쪽을 보라고 이쪽을.
예, 예, 아유,
이쪽에다 얘기해야 되는 거야.
파혼 전문가.
야, 제가 파혼 전문가 저 구독자 김종국인데요.
파혼 전문가.
쫑국이 취권 나왔어요.
아유,
이제 이해하셔야 돼. 오늘 이런, 이런 날 뭐 님이 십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날인데. 어?
아 진짜.
아유, 야, 은옥이었어. 아유, 야, 형, 꺼져.
아 진짜?
아유, 응.
우리 신랑도 저를 되게 많이 아껴주고.
야, 니네 그런 거야?
<laughs> 훈이 훈이 형님이
형, 형, 얘기 듣다 보니까 존나 자꾸 한 게 둘이 보내고 저 도우미 부르자.
어. 어.
어? 어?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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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옥이 노래할 때 그러던.
어? 야, 도우미 도, 야,
아, 나중에 방송 키면은
오늘 술 취했어.
예, 예?
내일 술 깨고 회하려고? 내일 술 깨고 회하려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고 또 야, 형님
이해하세요?
형님 죄송합니다 이거.
죄송합니다. 어, 야, 수구리로 수구리로 수구리.
아유 또 이걸로 가는 거지. 수구리 오빠 수리가 어딨어?
인연이 대단한 인연이네.
이? 내가 이게 또 맞아. 자, 저는 입으로 못해줍니다. 아, 저 죄송하지만
개망신당했네 씨발. 아유.
젖었어?
사람들이 뭐래죠? 쫑국님 실망입니다.
하지 마.
알았어.
님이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뒤져. 근데
였으면
배틀은
쫑국이하고 나하고의 배틀은 내가 이겼어.
이래 이래 이래요 이래요.
인정해 안 해? 쫑국 인정해 안 해?
인정한대.
확실히 얘기해. 크게 얘기해. 인정해 안 해? 확실히 얘기하라고. 나랑 해가지고 인정해 안 해? 해! 안 해?
뭐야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어떻게 즐거운 시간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쫑국이 많이 이뻐해 주세요. 쫑국이가 있어야지 이렇게 쫑국이가 일부러 다 이렇게 속이 깊은 애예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제가 이렇게 보고 우리 빨치산 동생들 다 제가 이뻐하고 그러죠. 악한 마음이 없습니다. 이렇게 약간 아픈 마음들이. 쫑국이 할 얘기 있어? 옆, 옆으로 세지 말고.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이게 방송이 되는 거야 근데?
어, 지금 방송 이빠이 하고 있어 지금.
아, 나, 나, 나름, 나름 웃긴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어. 어, 너, 너, 너는, 너는 웃긴 거 없는데 똥 싸고 다니면은 쫑국이 너는 삼 연패 해가지고 너는 이제 끝이야.
이빨이라고
<laughs> 어떻게 아니 근데 아니
아,
형님,
쫑국 네가 이, 이 오늘 분위기 다 살렸어. 다 살리고 너무 잘했어.
종국 형님
음,
어, 네가 내일 술 깨고 나서
메인입니다 형님.
예,
이제 딴 데 돌아다닐 거 아니야.
예.
근데 욕 존나 먹을 텐데 그냥 계속. <laughs>
오빠 너무 즐거웠고 오빠 나보러 너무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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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네.
오늘 너무 재미없어서.
아, 쫑국이 형 화이팅! 아, 쫑국이 형 화이팅!
아, 진짜 제가 다음번에는 진짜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우리 쭈꾸미 오빠가 진짜 내가
예.
형님이 진짜 잘하신 거야.
아니 우리 오빠 같이 놀아주는 게 좋아요.